모든 걸 다 주어서 사랑했었다. 오로지 너 하나만. 이렇게 갑니다.
예, 예. 어, 템포가 빠르군요.
이것이 우리 스승님이, 작곡가 정의송 선생님이 저희 스승님이시잖아요.
예,
우리 스승님을 만나서 제가 이렇게 많이, 그래도 많이 유명한 사람이야. 나 유명한 놈이요.
그니까요. 그 정의송 선생님이 지금까지 지었던 그 음악의 내용하고는 좀 달, 템포가 틀리겠네요.
어, 이제 꺼져.
좀 빨, 예, 아니요.
어, 꺼져.
정의송 선생님 항상 이렇게, 아니요.
노래 가르쳐야 되니까 꺼져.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아이, 어, 경미야 미안해.
아니에요.
잠시 꺼져줘. 우리 선생님이 작사 작곡하셨어요. 이걸 니은 가수는데 우리 정의송 패밀리가 우리 선생님 곡을 받은 사람들이 엄청납니다. 한 번씩 이렇게 그 뭐 이십 주년, 삼십 주년, 이제 사십 주년 때 전체 다 곡 받은 사람들이 다 큰 방송국에서 해요. 부산에서 할 때 우리 삼십 주년 할 때 우리, 우리 식구들 많이 갔죠. 뭐 장윤정이부터 뭐 곡 안 받, 곡 받은 사람 싹 다 모여요. 자, 자 가라 사랑아. 자, 내가 그러니까 내 모든 것을, 내 모든 것을 다 바쳐 사랑했대. 그런데 어떻게 됐어? 남자의 속성이 나오잖아. 여자의 속성이 나오고. 사랑할 때는 여러분 그냥 조건 없이 줘야지. 그 받으려면 쓰겠어? 자, 자, 선생님 선창하면 뒤에 따라해야 돼. 모든, 모든, 자, 항상 배 아래에다 여기다 힘을 주라 했어. 이 목구멍에서 모든 걸 다 바쳐서 사랑했었다. 오로지 너 하나 참. 그럴 만약 옆에 사람 그러나 목구멍 쑤셔야 돼, 안 쑤셔야 돼? 목구멍 쑤셔버려야 돼. 그래 안 하거든. 정수인이랑 그 옆에 새로 오신 분들 그 목구멍 자, 잘 그 저기 그 검사하셔요. 자, 모든 봐봐쇼. 자, 이게 안으로 들어가야 돼. 모든 이게 아니라 모든 들어가잖아. 배가 마이크가 들어가잖아 이렇게. 모든 걸 모든 걸 다 주어서 사랑했었다까지 딱 자, 갖고 잡고 있어야 돼, 그지? 그리고 이제 또 숨 쉬어서 하고 들어가서 또 부르고 하고 들어가고. 그래야 여기다 힘을 주면 목이 안 나가는 거야. 목이 작살나버려. 그러니까 항상 아랫배 여기다가 배에다 힘주고 한 삼 개월만 여기, 여기 다니냐라 그러면 아랫배가 싹 없어. 타이어가 다 어디로 가버려. 그리고 남편한테 엄청난 사랑을 받아버려. 남편이 막 비자금도 줘보고 있잖아. 빤스 뭐 브라자 싹 사줘버려. 뭐 금, 금, 금티, 금티 두른 거는.
맞아요. 그 말씀 맞아요, 선생님. 맞아요. 제가 느껴보니까.
너 유도심리에 걸렸어. 고로 경기 반스 금반스 금태도리 반스. 자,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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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다 주었어 사랑했었다. 오로지 너 하나만을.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고 시작.
모든 걸 다 주어서 사랑했었다.
자, 사랑이 테크닉이 들어가. 사랑, 랑, 사랑, 사랑했었다. 사랑했었다. 모든 걸 다 주어서 사랑했었다. 시작.
모든 걸 다 주어서 사랑했었다.
오로지 너, 오로지 너 하나만을.
오로지 너 하나만을.
세상에 태어났, 세상에 태어나서 순정을 바친 건
세상에 태어나서 순정을 바친 건
네가 네 번째. 나는 지금 우리 와이프 얘기를 지금 하고 있었어. 우리 와이프 사실 내가 서른여덟 번째 만난 여자거든요. 네가 처음이었다. 시작.
네가 처음이었다.
자기 남편이 뭐 세 번째, 네 번째 되면은 이제 네 번째로 해도 되고 여섯 번째로 되고 일곱 번째 뭐 만난 횟수도 하세요. 영숙이 언니는 몇 일곱 번째인가? 영숙 씨, 민영숙 씨, 민영숙이야! 아, 미, 영숙이 누나는 자, 열 번째. 자, 세, 세상에 태어나서 순정을 바친 건 네가 처음이었다. 시작.
세상에 태어나서 순정을 바친 건 네가 처음이었다.
죽도록 저 하나만 사랑했더니
죽도록 저 하나만 사랑했더니
멋대로 이별이라네.
멋대로 이별이라네.
영원한 사랑이라 믿고 살았던
영원한 사랑이라 믿고 살았던
내가 바, 내가 바보 천치야.
내가 사랑하지야.
아, 내가 정말 바보야구나. 저밖에 모르게 만들어 놓고
저밖에 모르게 만들어 놓고
순정에 울게 해놓고.
순정에 울게 해놓고
자, 선생님이 해놓을 빠르게 당겨버렸잖아요. 이거 syncopation, syncopation 테크닉이에요. 이렇게 잡아당겨. 이렇게 한다면 자, 자, 순정에 울, 순정에 울게 해놓고, 순정에 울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맛이 없잖아. 순정에 울게 해놓고, 순정에 울게 해놓고 남자의 사랑이라든가.
여자 남자의 사랑이라더냐.
남자의 속성이더냐.
남자의 속성이더냐.
몰랐단 게, 몰랐단 게. 시작.
몰랐단께 몰랐단께.
가버려라 남자야.
가버려라 남자야.
자, 선생님이 자를 꺾어서 안 꺾었어?
꺾었어요.
자, 꺾을 때는 예리하게 휙 꺾, 돌려버려야 돼. 가버려라 남자야, 가버려라 남자야. 시작.
가버려라 남자야.
이제 한 줄씩. 모든 걸 다 주어서 사랑했었다. 오로지 너 하나만을. 시작.
모든 걸 다 주었어 사랑했었다. 오로지 너 하나만을.
오로지.
오로지
이렇게 오로지 오로지 너 하나만을.
오로지 오로지 너 하나만을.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고 그대로 한 계단씩 내려와야 돼. 오로지 너 하나만을. 시작.
오로지 너 하나만을.
세상에 태어, 세상에 태어나서 순정을 바친 건
세상에 태어나서 순정을 바친 건
네가 처음이었다.
네가 처음이었다.
죽도록 저 하나만 사랑했더니
죽도록 저 하나만 사랑했더니
멋대로 이별이라네.
멋대로 이별이라네.
자, 선생님이 위를 꺾고 오잖아. 이를 꺾어버리고 오잖아. 네. 멋대로 이별, 멋, 멋대로 이별, 이별, 이별. 여기를 여기서 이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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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 멋대로 이별이라네. 시작.
멋대로 이별이라네.
영원한 사랑이라 믿고 살았던
영원한 사랑이라 믿고 살았던
내가 정말 바보야.
내가 정말 바보야.
더 꺾어지잖아. 내가 정말 말, 내가 정말 바보야.
내가 정말 바보야.
저밖에 모르게 만들어 놓고
저밖에 모르게 만들어 놓고
순정에 울게 해놓고
순정에 울게 해놓고
그것이 여자 여자의 속성이더냐.
그것이 여자 여자의 속성이더냐.
아니다, 미안해. 그것이 여자 여자의 사랑이라더냐.
그것이 여자 여자의 사랑이라더냐.
여자의 속성이더냐.
여자의 속성이더냐.
몰랐었다, 몰랐었다.
몰랐었다 몰랐었다.
자, 발 한짝, 발 한짝 들라고. 가버려라 여자야. 시작.
가버려라 여자야.
몰랐었다 몰랐었다 가버려라 사랑아.
몰랐었다 몰랐었다 가버려라 사랑아.
자, 랑자 끝까지. 가 몰랐었다 몰랐었다 가버려라 사랑 랑 가버려라 사랑아.
랑, 네. 네.
시작.
몰랐었다 몰랐었다 가버려라 사랑아.
이렇게 대급하게 돌아가면 몰랐었다 해야 되거든. 근데 이게 이게 잘 안 돌아가 내 얘기들은.
네, 했어요, 선생님. 했어요.
가버리라부터 해버려. 끝내버려. 그죠? 그 가운데 누가 여기 가운데쯤에 앉았다고 누가 내가 말할 수가 없어.